이번에는 팽팽하게 당기다, 묶어두다를 뜻하는 어근인 strict에 대해 알아볼게. 이 어근은 가까이, 단단히, 조여진이라는 의미의 라틴어 strictus에서 유래되었어. 그래서 파생된 단어들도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 먼저 strict 자체로 엄격한, 정확한이라는 뜻이 있고, strain은 긴장, 피로, 노력하다, 혹사시키다라는 의미이고, district는 따로 떼어 묶어둔다는 의미로 구역, 지역이야. 또 restrict는 반복하여 묶어둔다는 의미로 제한하다, 한정하다이고, restrain은 뒤를 묶어둔다는 의미로 제지하다이고, strait는 잡아당겨져 좁아진 이라는 의미로 해협 궁핍이고, prestige는 앞쪽에 고정된이라는 의미로 명성, 위신, 명성이 있는, 명품이라는 뜻이지. 이렇게 팽팽하게 당기다, 묶어두다를 의미하는 어근인 strict를 가진 단어들이 많이 쓰이는데 앞으로도 어근을 생각해보면 무슨 뜻인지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그럼 영어에 관한 다양한 질문과 의견도 댓글로 달아주고 구독, 좋아요 누르고 매일 함께 영어 공부해보자.